이처럼 김장이 한창입니다. 그렇다 보니 올해 김장에 필요한 비용은 얼마나 될지 궁금하시죠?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가 시내 50개 전통시장을 대상으로 김장 비용을 조사했는데 4인 가족 기준으로 18만 7,230원이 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가 김장 성수기를 앞두고 전통시장을 기준으로 김장 비용을 조사해 발표했습니다. 4인 가족을 기준으로 분석된 김장 비용은 18만 7,230원. 지난해 16만 6,950원보다 10,000원 정도 비용이 상승한 것입니다. 가격 상승의 주요 원인은 새우젓과 깐 마늘, 새우추젓의 경우 생산량 부족으로 지난해보다 가격이 2배 이상 오른 것입니다.
마포시장, 영등포시장 등 전통시장을 50개소를 직접 방문해서 현장 조사한 바 있고요. 작년에 비해서 비슷한 가격이 형성될 거로 예상하고 있고.
배추 등 김장 재료 준비를 전통시장이 아닌 대형마트에서 할 경우 비용은 더 들어갑니다. 전통시장이 18만 7,230원인 것과 비교해 대형마트는 21만 6,940원으로 3만 원 정도 비쌉니다. 특히 쪽파와 미나리, 천일염 등은 대형마트가 40% 이상 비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는 김장 물가 변동이 많은 이달 중 3차례에 걸쳐 김장 비용을 조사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한편 올해 김장은 11월 하순부터가 적기며 25일이 가장 적정하다고 기상청은 밝혔습니다. 씨앤앰뉴스 천서연입니다.